이렇게 평면좌표에 반비례 그래프가 주어져 있고 두 개의 직선이 주어져 있어요. 그래서 삼각형 피큐알의 넓이가 이분의 삼이고 요 P점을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이 요 Y는 엔엑스랑 만나는 점을 R이라 그랬어. 고로 P하고 R은 X좌표가 같겠지. 그리고 Q점의 X좌표가 P점의 두 배라고 할 때 A 값을 구하라는 그런 문제입니다. 일단 그래프 문제가 나오면요, 항상 점을 좌표로 표현하면 게임 끝이지. 일단은 요 P하고 R의 X좌표를 쌤이 K라고 한번 해볼게. 그러면 Q점의 X좌표는 두 배 한 거니까 뭐가 되겠어? 이 케이 이렇게 되겠지? 여기까지 따라오시죠? 자, 그리고 점을 좌표로 표현해 볼게요. 그러면 여기는 K, 이 직선에다 K를 집어넣으면 얘는 엠케이가 되겠지. 그지? 그 다음에 요 R점은요, K, 여기다 K를 집어넣으면 엔케이 이렇게 되겠지? 그 다음에 요 Q점은 이 케이, 여기다 이 케이 집어넣으면 이 엠케이 요렇게 되겠지. 일단은 요 삼각형의 넓이가 이분의 삼이라고 그랬죠? 그러면 이분의 일에 밑변은 요 길이니까 요 놈의 y좌표에서 요 놈의 y좌표를 빼면 되겠지. 그걸 k로 쌤이 인수분해할게요. 그러면 m 빼기 n, k가 되겠지. 그 다음에 높이는 바로 얘잖아, 그치? 그러면 요 길이가 k니까 당연히 요 길이도 k 되겠지. 왜? 이 케이에서 k를 뺀 거니까 당연히 요 길이는 k가 되겠지. 그럼 높이는 k가 되고 그 값이 얼마야? 이분의 삼이래요. 그러면 이, 이 날라가고 m 빼기 n의 k의 제곱은 얼마 되겠어? 삼. 이렇게 되겠지? 그 다음에 요 x를 일로 뿅 곱해주면 a는 뭐가 되겠어? 엑스와이가 되겠지? 이 P점과 Q점은요, 다 이 반비례 그래프에 있다고, 그치? 그러면 이 점도 엑스와이 대입할 수 있고 이 점도 엑스와이 대입할 수 있겠지? 따라서 A는 요 x하고 y를 곱한 거니까 둘이 곱하면 엠케이 제곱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요 x하고 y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둘이 곱하면 사 엠케이의 제곱이 되겠지. 근데 k제곱 k제곱 같죠? 따라서 m이랑 사 엔이 같다는 것도 우리는 쉽게 알 수가 있겠지. 그러면 요 n값 대신에 사 엔을 집어넣으면 얘가 사 엔 빼기 n이니까 삼 엠케이의 제곱이 되고 걔가 삼 되겠지. 따라서 요 엠케이 제곱은 일이 되고요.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사 곱하기 일이니까 a 값은 사. 이렇게 최종적인 답이 나오겠죠. 그래프 문제가 나면 점을 좌표로만 표현하면 게임 끝이야.